이십일 세기에 들어서면서 교육 전반에 나타난 세계적인 변화는 융합교육과 역량교육입니다. 이러한 변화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여 교육의 목표와 방법을 새롭게 구성한 분야가 바로 과학교육학입니다. 과학교육학은 인문학, 사회과학, 자연과학 등이 결합된 융합학문이기 때문에 과학교육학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융합교육의 첫걸음입니다. 복잡하게 얽혀있는 자연현상과 일상생활의 문제를 다양한 학문을 통해 다양한 관점으로 접근시키는 것이 학습자를 위한 과학교육의 핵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융합교육을 체계적으로 지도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과학교육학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 과정을 학습하면 과학의 본성과 과학의 교수이론 및 학습이론을, 그리고 과학의 교사학습 방법, 과학교육평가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럼 강의에서 뵙겠습니다.